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작품 다육 파헤치고 돌아왔는데, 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 보이시는 백봉국입니다. 이 친구의 경우 학명이 오스큘레리어 퍼덩큘러터입니다. 학명이 참 발음하기 좀 어려운 학명인 것 같네요. 백봉국은 흰 백자에다가 봉쇄 봉자, 봉황봉이라고도 하죠. 그리고 마지막 국화 국자를 씁니다. 흰 백의 경우 아마 잎장에 하얀 백분이 있어서 하얀 백분이 있어가지고 그 백분 때문에 흰 백자가 붙지 않았나 싶네요. 봉황 봉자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이게 왜 붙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잎장이 좀 봉황 날개처럼 생겼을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마지막 국화 국자는 아무래도 꽃이 조금 국화 소국을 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여러분 한번 소국을 키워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꽃을 자세히 보시면은 소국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리고 여기 있는 꽃을 보시면은 국화를 닮았다 하는데 여기 꽃에도 향기가 약간 있습니다. 제가 맡아본 결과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향기가 나더라고요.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좋다고 하시는데 좀 아니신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남아프리카에서 온 친구입니다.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죠. 그리고 이 친구와 좀 닮은 아이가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, 첫 번째 아이는 이 친구의 이름이 굉장히 비슷한 광림국, 국자가 굉장히 비슷하죠. 광림국의 경우 잎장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굉장히 비슷하고 꽃 같은 경우도 거의 흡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, 잎장에 광림국은 오돌토돌하니 뭔가 돌기처럼 나 있는데, 반면 백봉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민들민들하죠. 그리고 하나 더 비슷한 아이가 약간 착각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, 벽어연이라는 아이가 있죠. 벽어연이라는 아이는 굉장히 흔한 아이인데 꽃도 이 친구와 비슷하게 핍니다. 근데 벽어연 같은 경우는 훨씬 짤막하고 훨씬 더 통통한 편이죠. 그리고 이 친구는 번식을 어떻게 하냐, 성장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긴 줄기로 해서 긴 줄기 끝에 이렇게 잎장이 달립니다. 그리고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몸 번식입니다. 합식이 아닌 한 몸으로 심었기에 이 친구도 10년 이상 키운, 굉장히 오래 키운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. 설명은 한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, 한 가지 제가 또 설명을 안 드린 게 하나 있네요. 이제 광림국도 있고 백봉국도 있는데, 백봉국이 유통의 지금 70에서 80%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광림국도 예전에는 좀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오늘은 설명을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, 다음에 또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이거 감상하시는 걸로 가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